내가 잘할게, 고치고 변할게, 진짜 딱 한 번만 믿어줘. 여러분, 지금 그 사람 이런 내 모습을 보고 재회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까요? 이별 후 연락, 이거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안녕하세요. 연애자격 플랜 상담사 기훈쌤이에요. 상대에게 먼저 연락은 절대 오지도 않을 것 같고, 그렇다고 내가 연락하자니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또 너무 구질구질해 보이진 않을까 걱정이시라고요? 여러분, 지금 그 사람 머릿속에 있는 내 이미지가 좀 어때요? 이별을 결심하게 만든 그 모습으로 가득 차 있겠죠? 그런 이미지를 가진 상대에게 시간을 준다면 말 안 해도 어떻게 될지 뻔히 아시겠죠? 재회도 타이밍이에요. 그 이미지가 굳어지기 전에 제대로 준비해서 시도해야죠. 오늘은 구질구질하게 보이지 않게 이별 후 연락 제대로 준비하는 방법 세 가지, 이거 딱 짚어드릴게요. 영상 후반부에는 여러분들에게만 풀어드리는 꿀팁까지 있으니까 우리 끝까지 집중. 이별 후 연락 중요한 첫 번째, 공감하기. 여러분, 너톡과 너채 많이들 들어보셨죠? 왜 너가 이별 후 상대방에게 효과가 있을까요? 바로 공감이 들어가 있기 때문이에요. 너에 쓰이는 공감은 그 사람을 그저 우쭈쭈 해주기 위한 공감이 아니에요. 내가 어떤 감정일지 알아주는 공감, 내가 해오던 노력과 행동에 대해서 인정해주는 공감, 이별 후 아프고 속상하고 보고 싶어 라는 내 감정이 아니라 이별을 결심할 수밖에 없었던 내 마음을 먼저 알아주려고 하는 그 공감, 즉 우리는 공감을 통해서 대화가 가능한 사람으로 내 이미지를 촥 만들어서 상대가 봐도 어? 내가 좀 속단했나? 내 말을 좀 잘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긴 하네, 이런 생각이 들어야 돼요. 이별을 결심하게 만든 그 모습이 아니라 지금 이 마음, 상대에게 최고가 되겠다는 이 마음을 우리가 이미지로 보여줄 수 있다면 바로 재회의 첫 관문이 열리게 된 겁니다. 그 너를 배우는 방법은 희원쌤이 유튜브에 너 너문학과 십 강까지 쭉 올려주셨어요. 꼭 열심히 연습해주세요. 쌤, 첫 시도라 무서워요. 제가 좋은 공감을 쓴 게 맞을까요? 애매하거나 감이 좀 안 잡히시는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 상황 자세히 적어주세요. 같이 만들어봐요. 두 번째, 상대방을 다시 꼬시기 위한 추가 메리트 장착. 여러분, 우리 그 사람을 혼자 짝사랑했던 사이가 아니죠. 그 사람도 나를 매력적으로 느꼈기 때문에 우리 같이 연애를 했던 거잖아요. 우리 우선은 그 사람을 유혹했던 그때의 내 모습부터 다시 되찾는 거예요. 변한 부분이 있다면 빠르게 다시 바꿔봐야 될 것이고, 물론 그것만으로는 부족하겠죠.
왜? 그땐 내 단점을 몰랐을 때라 유혹이 된 거잖아요. 이젠 그 단점에도 불구하고 하, 그래도 다시 만날래 라고 상대가 생각할 만한 추가적인 메리트가 필요해요. 그럼 추가 메리트 어떤 걸 세팅하면 좋을까요? 다행히 소스는 많아요. 그 사람이 평소 나에게 기대했던 내용, 아쉬워했던 내용들, 그런 것부터 시작하는 것도 아주 훌륭해요. 좀 여성스러운 스타일로 입어줘. 우리 주말엔 함께 장 봐서 같이 요리해 먹자. 즉, 그 사람이 원했던 모습으로요. 연애하면 살이 찐다, 뭐 이런 말이 있죠. 실제로 연애 중에 이십 킬로그램 넘게 찌신 분이 계셨어요. 의외로 살이 찐 것 자체가 이별 원인은 아니었어요. 다만 그렇게 모습이 바뀌기까지 본인의 생활 습관이 완전히 무너져 버리셨고, 그로 인해 살도 찌고 상대방이 실망해서 떠난 케이스였죠. 이분 선생님인 저도 엄청 놀랄 정도로 정말 독하게 다이어트 하셨어요. 그 사람이 좋아했던 그때의 나로 돌아가고 싶다면서요. 결국 재회 성공하셨죠. 빠진 살도 살이지만 나 처음 너 좋아했던 그 성실함 다시 보여서 난 그게 기뻤어 라면서요. 여러분, 재회도 결국 다시 꼬시는 거예요. 이 다시 꼬시는 과정에서 이별의 원인이 이렇게 제거되면서 오히려 이전 연애에는 보이지 않던 매력이 다시 보일 수도 있고요. 마지막 세 번째, 매달리지 않기. 너도 공부하고 내 매력도 다시 되찾으면서 헤어진 원인이 제거되었다고 내가 매달리는 마음이 커지면 결국 집착이 만들어지죠. 여러분, 우리 그 사람 왜 다시 만나고 싶어요? 좋은 사람이니까. 그래서 다시 만나고 싶은 거잖아요. 좋은 대학에 가기 위해 최선을 다해 공부하듯 좋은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라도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최선을 다해 집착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준비한 너와 되찾은 매력, 이걸 최선 다해 어필합시다. 이렇게 이 최선을 다하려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정확히 알고 분석해서 시도해 봐야겠죠. 너무 어려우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상황 자세히 적어주세요. 같이 도와드릴게요. 여러분, 위 세 가지 중에 가장 먼저 시도해 볼 수 있는 건 공감이에요. 제가 아까 재회는 타이밍이라고 했죠. 이 모든 걸 하나하나 다 준비하려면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릴 텐데, 우리 아직 다이어트만 시작했는데도 상대 카톡은 커플 프사가 올라갈 수 있어요. 먼저 너로 공감, 밑밥부터 깔아서 기대감을 심어두고 다른 사람은 못 쳐다보게 해야죠. 그렇게 빠르게 변해서 바로 만나서 다시 꼬셔야죠. 재회는 이렇게 과정 설계가 가장 중요한데, 희원쌤이 쫙 정리해주신 이별한 사람이 풀어야 되는 프레임워크, 이 영상 보시면 계획 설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감이 좀 잡히실 거예요. 오늘은 이별 후 연락하기 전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되는지 중요한 세 가지 말씀드렸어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시고, 그럼 여러분의 행복한 연애, 결혼 생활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안녕.